부처님도 땅에서 살다가 돌아가셨잖아요.
네.
신의 법도나 이런 것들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 같이 이렇게 스며 있는 것들이에요.
이 종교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 무속도 신령님들을 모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럼요.
제가 보면서 불교와 무속은 좀 비슷하면서도 다르다고 좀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르다 하면 다를 수 있고요.
네.
또 같다 하면 또 같을 수 있죠.
만약 다르다고 하면은 이 불교와 무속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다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이제 부처님법이라 그러죠. 이제 부처님은 어떤 법문이나 어떤 불경이나 또 그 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불교 절에 다니시는 분들 또 스님들은 굉장히 어떤 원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만만하죠.
음,
그러나 우리의 이 무당 무속세계의 어떤 이건 원이 세워져 있지가 않아요.
음,
종교로 또 등록이 되어 있지가 않고 보이지 않는 어떤 형상이 없는 또 자연신이나 천신이나 이런 자연에서 오는 신들을 또 우리 무속 선생님들 무당은 다 모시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 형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산신 할아버지는 이렇게 생겼을 거다. 또 용신에 가면 또 용왕님은 또 이렇게 생겼을 거다. 뭐 이렇게 해서 누가 정확히 딱딱 보고 만든 게 아니라 이제 선생님들이 기도하면서 또 이제 보이고 화경으로 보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대변에서 대신해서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원불도 굉장히 많죠. 요즘 원불도 굉장히 또 특이하게 뭐 생긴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그 어떤 그 부처님도 땅에서 살다가 돌아가셨잖아요.
네.
인간의 몸을 받고 와서 어떤 원을 세우시고 득도를 하고 수행을 하시다가 이제 열반을 하셨는데, 우리는 무속세계에서는 그런 부처님처럼 그런 얘기도 없고 그냥 토속신앙이고 보이지 않는 어떤 자연신의 어떤 힘을 빌어서 또 돌아가신 조상님이 또 공부해서 어딘가로 가서 공부를 하고 어디 뭐 산신에 가서 용신에 가서 다 다르잖아요.
음, 음,
뭐 산신에 가서 공부를 했는지 관세음보살님 밑에서 공부를 하셨다든지 줄이 굉장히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모시고 섬기면서 자연의 섭리 속에서 같이 아무리 무당이라 그래도 같이 우리가 생활 속에 묻어 있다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따로 있지 않다.
어,
이 무속세계의 어떤 모시는 신명이나 어떤 그런 신의 법도나 이런 것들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 같이 이렇게 스며 있는 것들이에요.
음,
그래서 별게 아니다. 같이 숨쉬고 같이 살면서 같이 모시고 그렇게 되지만 부처님은 어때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떤 원을 다 세워놓고 딱 드러나신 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좀 다를 뿐이에요.
음,
그렇지만 저기 계속 피라미드 형식이에요. 이 신의 세계나 모든 것들은 저는 피라미드 형식이라고 항상 설명을 해요. 아주 그냥 그 피라미드 형식이지만 쭉 타고 올라가면 딱 하나라는 거죠.
아,
그 하나에서 다 뿌리가 다 퍼지듯이 퍼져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올라가면 어떤 다 하나에서 뻗어나온 거다라고 전 설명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다르지 않다.
음, 음,
하지만 우리가 보여지는 거에 너무 심취하다 보니까 아, 부처님 형상 딱 있고 절에 가면 뭐 지장보살도 있고 탱화도 있고 뭐 엄청 많잖아요. 천수천안님도 계시고 뭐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보이는 거로 사람들이 심취돼서 보이는 게 다가 아닌데 그걸로 따지자 하면 일반인들 그 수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다르다.
그럼 불교와 맞는 사람이 있고, 이 무속과 맞는 사람도 있나요?
네. 무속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른 게 아니라 그랬어요.
음,
틀린 게 아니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 생활 삶 속에서 같이 스며들어서 같이 가는 게 무속이에요.
아,
근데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한편으로는 스님들도 그렇고 우리 무속인을 조금 하대를 하죠.
음, 네.
귀신을 섬긴다. 귀신을 이용해서 어떤 뭐 길흉화복을 점친다. 맞죠? 그것도 맞는 소리죠.
음,
그래서 좀 약간 좀 하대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
음,
동등하다.
음,
평등하다. 예, 어떻게 생각해 보면 무속 이 무당 선생님들이 신을 모시고 뭐 자연신을 모시고 조상 신명을 모시고 이렇게 가면서 불교에서는 풀지 못한 숙제를 풀어갈 때가 더 많다라고 저는 말을 해요. 무속세계도 우리 이 모시는 신명이나 다 원력이 틀리고 하는 일들이 틀려서 필요한 부분이고, 뭐 절에 계시는 어떤 부처님 밑에 뭐 제자님들이나 천수천안 뭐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역할이 다 다르다.
음.
그래서 각자의 역할대로 이 지구 안에서 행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오늘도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네.